Good morning. Yeah. <laughs> 오늘 우리의 점심. 예. 아, 앞에서 주문을 넣는 거네요. 오, 함박스테이크 어제 열심히 찾았습니다. 오, 모르겠어요. 스프인지 치즈인지. <laughs> 제 브이로그에는 말이 없어요. 아마 자막으로 다 들어가지 않을까? <laughs> 아마도 다 자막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싶고요.
말을 꼭 해야 된다라는 그 선입견을 버리십시오.
그럼. 맞아.
네.
압박을 버려.
근데 너무 아무 말도 안 하면.
그건 그래.
그쵸. 어, 여기 그 엄마랑 같이 왔을 때 호텔 잡았던 그 근처다.
응, 응,
그, 그리고 저희 호텔 앞에 그 한국 분이셨던 거예요, 편의점에.
응, 응.
그래가지고 저희가 막 얘기하니까 한국 분이세요? 그래서 어? <laughs> 이렇게 워홀 왔다고 하셨었나?
진짜?
네.
아, 우리 숙소 바로 앞에 거기?
아, 아니요, 아니요. 어제 말고 엄마랑 같이 왔을 때 여기 근처, 저 호텔이 여기 근처인데 거의 맞은편에.
아, 왔을 때. 근데 아직도 있으면 대박.
아. <laughs> 그때가 몇 년 전인데 아직 워홀 중이신가요?
아, 어, 뭐, <laughs>
<laughs> 아직 혹시 어학연수 중이신가요?
어학연수를 영원히 해.
영원히 해.
어.
아, 일본어가 안 늘어가지고 계속 여기 있었다며.
알았어. 어.
여기 단골이 늘어가지고 <laughs> 가지 못했다며.
<laughs> 알고 보니 편의점 인수했어.
<laughs> 제가, 어, 맞아요. 제가 여기서 사진 찍었었어요. 여기서 사진을 찍었었답니다. 오. 쭉 갑시다. 저희는 쭉쭉 가면 됩니다. 딱 이케아가 지나간다. 저기는 카페일까? 빨간불. 어제는 그렇게 헤맸는데 오늘은 잘 찾아왔지요. 오늘은 잘 찾아왔지요. 여기가 오렌지 스트리트입니다. 우와. <laughs> 어, 엑스거리다. 냐미 냐미 냐미. <laughs> 너무 예쁘다. 크리스마스야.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우와, 저리가 나 찍어준다.
<laughs> 귀여워. 신났대요.
차 온다.
<laughs> 제가 잠시 카메라 거리 대보았어요. <laughs> 신났대요.
예쁘다. 코트도 예쁘고. 근데 내가 살 수 있는 건 없을 거야.
진짜. <laughs> 언니.
내가 여기서 쓸라면, 내가 여기 쓸라면 난 쫄쫄 굶어야 될 거야.
니카 언니께서 용돈을 주셨으니 그거를 한번 잘 활용해서 사는 게 어떨지. 언니께서 사주셨 <laughs> 언니께서 용돈을 주셨잖아요.
<laughs> 주셨는데 여기는 다 물가가 셀 것 같아요. 에헴, 에헴, 주신 거에서 주신 거에서 한 못해도 다섯 배는 돼야지
<laughs> 다섯 배. 너무 세다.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약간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귀여워.
하지만 쌤 예쁜 게 있으면 조그만한 거 하나 사겠습니다.
어, 잘 나온다, 이렇게.
쌤? 언니 감사합니다.
언니. <laughs> 자꾸 두 개의 자아가.
때마다 물음표. 이제부터
두 개.
<laughs>
할 때마다 물음표 왔다.
음, 귀여워.
네, 맞아. 물음표.
<laughs>
물음표가 뜹니다.
Delicious. Very good.
너무 예쁜 제품들이 많아요.
만화 캐릭터 같아.
약간 싱거울 것 같아졌어. 약간 의구심이.
어, 아니야. 맛있어. 맛있습니다. 어,
음, 괜찮은데요?
응.
음? 얘는 뭐지?
응? 아까 카라멜 어쩌고저쩌고 했어.
아, 그럼 그거 실험 맞나 보다. 맞네.
잠시만, 잠시만. 뭔가?
참기름 같은데. <laughs> 이렇게 뿌려 먹는 거.
어, 매운 오일.
네, 핫소스.
핫소스 역할.
옆에 있었네.
Good, good.
시럽이. 어, 매운데? 야, 이거 넣었어.
그냥 이 맞네. 아까 카라멜 어쩌는데.
커피 마시러 왔다가 먹게 돼. 마가리타 클래식. 깜찍한 신호등 바뀌었어요. 여기 너무 예쁘다. 아까도 찍었지만 <laughs> 완전 초근접샷. <laughs>
뭐야?
이제 지연 언니가 신난 이유는?
엑스걸과 슈프림에서 질러버렸어요. 이거는 리카 언니가 사주신 주신 용돈으로 예쁜 가방을 하나 구매했습니다. 쌤 감사합니다.
음, 귀여워.
센마치로 그런 비교하고 싶다.
<gasps> 지브리 파크.
음.
어, 지금 여긴 예쁘다. 어, 오줌 냄새야. <laughs>
분위기 확 깨.
아, 숨 참았어.
그게 티원 브이로그의 매력이죠.
<laughs> 그쵸?
재밌죠?
재밌죠? 근 <laughs>
웃으세요, 빨리. 잘 찾아가. 조심히 가. 연락해, 연락해. 알았어. 아.
힝. 틈만 나면 찍기. 아라 언니가 가시고 저희 셋만 남았습니다.
저희 돈키호테로 가고 있는데 지금 이제 우리 돈 털러 가거든요.
응. <laughs> 저희는 이미 다 털렸고.
저는 저희 둘은 이제 이미 다 털렸고.
<laughs>
제가 아직 덜 털려가지고 털러 가야 해요.
응. 저, 저희가 너무 아쉬워하고 있기 때문에 당장 털러 가야 돼.
네, 털지 못한다면 뭐 어쩔 수 없죠.
어쩔 수 없죠. 면세점 털어야죠 뭐. <laughs> 어떻게든 써.
씨를 사볼까 해요.
<gasps>
<laughs>
아, 나 사준다고? 오, 고마워, 미리.
고마워. 고마워. 아유, 선물을 그렇게 또 좋은 걸 사줄 필요는 없었는데. 아유, 또 고마워.
어, 표정 봐.
<laughs>
아, 여기 이쁘다. 이쁜 거 있을 것 같아.
어, 말 돌려. 이 말 돌려.
완전 이쁜 거 있을 것 같아.
가보자고.
완전 내 거 될 거야.
가보자고. 가보자고. 조리가 사준 모찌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맛있죠?
와, 육천팔백 원짜리 맛있다. 다 먹었다. 거의 한 거리? 맛있다.
타코야키는 내가 사줄게.
아닙니다.
조용해.
조리 돈 많나요?
<laughs> 조용히 너무 많아요?
여기서 쓸 수 있는 말이죠.
<laughs> 완전 소중해. 오,
はい、置いといてください。おおきに。おおきに。
오, 맛있겠다. 응. 가쓰오부시가 춤을 춥니다. 뚠뚠 뚠뚠뚠. 음성은 삭제해야겠어요.
난 삭제 안 할 거지.
뚠뚠 뚠뚠뚠.
<laughs> 뚠 뚠뚠뚠뚠.
이러지 마.
완전 예쁜 거리를 또 하나 찾았습니다. 어쩌다 왔는지는 모르겠어요. 너무 귀여운 것을 발견했답니다. 어쩜 좋아, 너무 귀엽다. 무슨 가게일까? 아, 비싼 가게. OSAKA에서 내려서 이렇게 신칸센 라인을 타고 이제 교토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Oh my god. 아, 한국어가 있네요. 어, 신칸센. 어, 교토. 교토. 오늘. 분명. 편도. 근데 이거 맞겠지? 교토에서 만나요. 교토 도착! 아, 도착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좋아요.
수고하셨습니다. 갑시다. 우와. Let's go! 따라다라딴, 따라라라란. 진짜 근데 진짜 좋다. 진짜 좋아. 어떠신가요?
너무 좋습니다.
근데 너무 구석진 데 있어서 유명한 곳들이 다 사십 분이나 <laughs> 걸어가야 되고 택시 타면 십 분이지만 다 여기 근데 너무 좋아. 여기가 진짜 짜란. 저희는 이제 편의점을 가서 털어서 먹도록 할 거예요.
진짜 얼마 없어.
편의점 달러 가볼까요? 너무 예쁘다. 운치 있다. 너무 예쁘다. 그니까.
우리 사람들 착해. <laughs> 착해. <laughs> 내가 호텔을 <laughs> 이상한 데다가 잡았는데도 너무 좋아해. <laughs>
교토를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네. 아, 교토를 느낄 수 있어서 좋으십니까?
이 거리, 이 집이 너무 좋아요.
근데 OSAKA랑 진짜 다르긴 하죠.
진짜 완전.
완전 다르죠. 그래서 엄마도 교토를 참 좋아했어요.
조용하면 좋아요.
저희의 편의점 털이 저녁입니다. 여기 근처에 밥집은 다 문을 닫아서 아니 찾아도 뭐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편의점. 예, KYOTO 마지막 밤, 아니 일본의 바, 마지막 밤. 다음엔 도쿄로 갑시다.
삿포로도 가요.
후쿠오카도 가고.
오키나와도 또 가고 유럽도 가고 미국도 가고 뭐 사이판 괌 가고 다 가자.
<laughs> 음. <laughs> 다 가자. 그럼 안녕.
Good night.
바이.
응?
네?
응? 아, 바이?
바이.